24장 1절이요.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이제 아들 이삭의 장가를 보내야 하는 거죠. 늙은 종을 부릅니다. 네 허벅지에 너의 손을 넣으라. 맹세의 표현 되겠습니다. 이제 성기를 와 관련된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3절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왜 가나안 족속 중에서는 아내를 맞이하면 안 되느냐? 이게 이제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과 연원해서 혼인을 하면 지금 당장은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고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오직 너의 후손이 이 모든 땅을 차지할 거라고 약속을 해주셨고, 그러니까 이제 멸망시킬 가나안 족속과는 연혼을 하지 말고 오직 자기 일족의 하나님 앞에서 혈연적인 순수성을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거죠. 쉽게 말해 정체성을 지켜라, 그러한 이야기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정체성에 대해서 대단히 강조하시는데, 이 창세기에서 정체성을 지키는 방법으로서 무덤, 그러니까 헷 족속이 헷 족속과 무덤을 따로 일부러 무덤을 삼을 땅을 구매함으로써 헷 족속이 자기의 무덤에 들어오지 못하고 자기도 헷 족속 가운데 무덤을 두지 않는 것, 연혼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례를 함으로써 항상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 이 땅 가운데 섞여 살지만 나는 하나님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지켜라. 근데 사실 이건 창세기만 아니라 말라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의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에 관해서는 절대로 조금도 양보하지 않으셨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7절 보시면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계속해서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너의 씨라고 하는 표현이 으로 자기의 정체성을 삼아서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말씀에 순종하여서 가나안 족속과 연혼하지 않았던 겁니다. 8절 보시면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라고 종에게 신신당부했고, 10절 보시면 이에 종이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라고 해서 자기 떠나온 고향 땅 되겠죠. 12절 보세요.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14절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그러니까 15절 보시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족보 잠깐 정리하시면 데라에게는 삼형제가 있었죠. 아브라함 그리고 나홀, 이렇게 형제 관계인데 아브라함을 이삭을 낳았고 나홀은 브두엘을 낳았고 브두엘의 딸이 바로 리브가, 그리고 이 리브가의 오빠가 라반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엄격히 말하면 이삭과 리브가가 혼인을 하는데 몇 촌입니까? 1촌, 2촌, 3촌, 4촌, 5촌 되겠어요. 5촌 지간에 혼인을 시켰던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자기의 혈족 안에서 신부감을 찾은 이유는 이 혈족 자체가 중요하다라기보다는 가나안 족속과 연혼하지 않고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에 며느리를 가나안 족속을 데려오다 보면 그들의 가진 문화, 관습 같은 것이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흐려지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15절 밑줄 쳤고 넘어가서 18절, 그러니까 그 여인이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했던 모든 거를 보니까 자기가 기도한 그대로예요. 그래서 23절 네가 누구의 딸이냐라고 물어봤더니 자기의 그러니까 자기 그 주인의 일족이었던 거죠. 그래서 26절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29절 리브가에게 오라비가 있어 그 이름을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31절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해서 데리고 와가지고 밥상을 차렸어요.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누굽니까? 이제 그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아주 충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35절 이후에 자기가 지금까지 겪었던 일을 아주 디테일하게 이미 우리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전개가 되고 있는데 48절까지 이 반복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아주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세심하게 역사하신다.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이제 역사하심에 달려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49절 결론적으로 이제 아브라함의 종이 이야기하죠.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데려가세요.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나서 결정이 됐죠. 그리고 다음 날 54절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하루 만에 딱 간다니까 이제 아빠와 오빠가 너무 섭섭했습니다. 그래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아빠가 아니라 엄마네요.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아이 좀 더 있다 가세요 라고 말했을 때 56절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아주 충성스럽죠. 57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자, 여기에서 살짝 좀 그렇죠. 리브가의 오빠 라반의 성격이 살짝 좀 그렇다는 것이 이제 드러나는데, 나중에 이 이삭의 아들 야곱이 왔을 때 그 성품이 좀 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어쨌든 58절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라고 결정을 했고 축복을 줍니다. 축복하죠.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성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라고 했고 62절 보시면 그때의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 네게브는 문자적으로 남쪽이란 의미예요. 그러니까 팔레스틴 지역의 남쪽인데 여기서 잠깐 지도 한번 보시면요. 한글로 한번 보죠. 여기서 이제 더 확대해서요. 여기가 마므레라고 돼 있는 것이 아브라함과 이제 사라가, 그러니까 마므레 막벨라굴 무덤을 준비했었던 곳이고, 여기 근방이 이제 헤브론 되겠고, 그 아래가 브엘세바 여기 있죠. 그리고 요 위쪽에 그랄 땅이 있는데 이제 블레셋 지역이라고 보시면, 블레셋의 성읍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쭉 아래로 보시면 아주 남쪽에 브엘라해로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삭이 여기 있었던 거예요. 사실 이 브엘라해로이는 일찍이 아브라함 그 사라가 아들이 없었을 때, 그러니까 이집트 여인 하갈을 맞이해서 이제 임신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제 임신한 걸 하갈이 알고서 자기의 여주인을 이렇게 이제 멸시하죠. 그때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저 여종을 내어 여종에 대해서 이제 항의를 하고 막 학대를 해서 하갈이 도망갑니다. 그래서 도망가 막 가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도망을 가게 되었던 거죠. 브엘라해로이라고 하는 지역. 뭔가 엄마와 아빠의 어떤 흑역사가 생각날 수 있는 브엘라해로이인데 이삭이 여기에 머물러 있었다는 거예요. 아마도 그러니까 요 위에 보시면 이제 마므레 요 헤브론에 거주할 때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저 산으로 올라가서 이제 하나님 앞에 조금 더 올라가서 베들레헴 인근 요 근처에서, 그러니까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치려고 했고, 그리고 돌아왔는데 이때에 이삭이 큰 충격을 받지 않았을까, 아버지에 대해서. 그래서인지 몰라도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진 않는데 어느 순간에 갈라선 거예요. 아버지와 엄마는 헤브론과 브엘세바 인근으로, 그런데 이제 에서는 이삭은 따로 브엘라해로이의 어떤 이 살아생전에 아버지에 대해서 어떤 적대감이나 거리감 같은 게 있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겠죠. 어쨌든 그래서 이삭이 아버지와 엄마의 흑역사가 있었던 그 믿음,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라든지 인간적으로 야비함이 좀 생각나게 하는 브엘라해로이에 거주했고, 거기서부터 다시 이제 혼인을 하러 올라왔던 것 같아요. 자, 65절 보시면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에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위로를 얻었습니다. 25장 보시면 그런데 아버지는 계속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리고 그 후손 중에 미디안이 있었고, 5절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곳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여기 이제 나이를 좀 정리해 보면 아브라함 175세, 이삭 180세, 야곱 147세, 요셉 110세, 이스마엘 137, 사라 120살까지 사셨고, 모세가 120, 아론 123, 여호수아 110살까지 사셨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시면 좋겠고, 그리고 9절 보시면 이제 아브라함이 죽었을 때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했고, 11절 보시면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브엘라해로이가 살기 좋은 곳이냐? 전혀 그렇지 않죠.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아버지에 대해서 꺼리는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버지와 추억이 있었던 헤브론이나 브엘세바를 피해서 저 남쪽 거기에 있었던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가 브엘세바, 헤브론에 머물지 아니하고 요 남쪽 브엘라해로이에 거주했었던 거죠. 누가요? 이삭이요. 그리고 이스마엘의 후에 족보, 이스마엘의 족보가 나왔고요. 그 말씀드렸던 톨레도트가 다시 또 나왔고, 16절 보시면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 하나님께서 이제 브엘라해로이 거기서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하셨던 약속이 이제 성취되었습니다. 언약의 약속이 언약의 자손이 아닐지라도 약속하신 바를 신실하게 이루셨습니다. 21절 보시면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근데 뱃속에서 싸웠죠. 그래서 기도받으러 이제 하나님께 여쭈어 보니까 이제 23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뱃속에서부터 결정된 거예요. 야곱이 잘해서가 아니라 야곱을 뱃속에서부터 이제 그 형질이 드러나기도 전에 선택하신 겁니다. 오직 하나님 일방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택받은 것입니다. 25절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26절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했어요. 이 야곱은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처음부터 실패한 자요, 속이는 자요, 비루한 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한 야곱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언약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27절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32절 보시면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이게 단순히 그냥 장자의 명분이 아니라 언약의 자손이라는 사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대로 나의 그 장자의 명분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서 온 세상이 다 복을 받을 것이다. 이러한 엄청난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체성을 멸시했었던 거죠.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러한 선택 되겠습니다. 그리고 26장은 이제 다시 앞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고 있어요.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라고 했습니다. 이 사건 어디 본 것 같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경험했었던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라고 했고, 그래서 그 언약에 따라서, 이 말씀에 따라서 그랄에 거주했습니다. 여기 블레셋 족속에 거주했던. 그리고 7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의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제 어리석게 행했던 그 똑같은 행동을 다시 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21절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12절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14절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우물을 막았어요. 그래서 17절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18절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밑에 이삭이 그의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제 아버지에 대한 거리감이 좀 줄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불렀던 이름으로 불렀던 거죠.
아버지라고 하면 좀 끔찍했었을까요? 근데 어떠한 일, 아버지와 똑같은 실수를 하면서 아버지가 살았던 인생을 돌아보고 인간적으로 이해가 되었던 것은 아닐까. 아버지의 실수를 반복하면서 아, 아버지가 사는 게 힘들었겠네. 아, 이랬구나. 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런 거였어. 신앙도 깊어지고 심성도 넓어지고 뭐 그런 것이 아니었을까. 자, 어쨌든 20절 보시면 첫 번째 우물의 이름이 에섹, 두 번째 이름이 싯나, 세 번째 우물의 이름이 르호봇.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은혜를 베푸심으로 하는 일마다 잘되게 하시고 우물이 터지게 하셨던 거죠. 바로 그때에 23절 보시면 중요하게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아버지가 머물렀던 아버지의 숨결, 아버지의 삶이 머물러 있었던, 그러니까 브엘라해 로이에 머물렀고 이방 블레셋 족속 가운데서 피난 갔었던 이삭이 다시 신앙의 회복의 차원에서 브엘세바로 간 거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4절 보시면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왜 우물을 파요? 거기 머물러 살겠다는 거죠. 내가 신앙, 아버지의 신앙의 계승자로서 아버지의 삶을 이어간다. 아버지의 신앙이 내 속에서도 흐른다. 내가 아버지를 이제 긍정하련다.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26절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라고 했고, 그들이 이르되 여기 보시면 이게 아비멜렉과 여기 보면 군대 장관 비골 똑같은 이름이 아브라함의 그 사연에서도 나오는데 아마 이제 동일 인물이 아니라 그냥 그 어떤 지칭, 그러니까 보통 명사일 가능성이 높아요. 어쨌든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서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백성 이 이삭이 사는 걸 보니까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네 라고 그렇게 분명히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심하는 건 대단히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겠죠.
그리고 33절 보시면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이 브엘세바의 이름의 연원에 대해서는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우물을 두고서도 다시 이전에 나타난 바 있고요. 34절 유딧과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했으니 누가요? 에서가요. 그래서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의 근심이 되었더라. 자, 이렇게 26장까지 마쳤습니다. 아이고, 오늘 좀 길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